A few minutes later.
끼야토! 안녕하세요. 아, 데뷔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블럭에 말도 시끄러워. 요즘 블럭은 말도 하고 그러는 거야. 요즘 블럭은 자아를 가지고 지 혼자서 막 움직인다고요. Fuck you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평소에도 보시던 어머.
진짜 어지라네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아, 뭐가 어지럽다는 건지 나는 전혀 모르겠는데 지금. 아, 이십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 이 블럭 아주 좋잖아요. 난 일직선 블럭이 좋아. 닥쳐! Fuck you 블럭이 최고인 거야. 아니, fuck you란다. T 블럭이 최고인 거야. 너가 뭘 알아. 비주얼 압도적이라는 게 무슨 소리야? 들어오자마자 놀랐다니 엄마한테 이럴 거예요. <laughs> 가불기 에반데. 보라색 fuck you가 아니라 T 블럭이 보라색이잖아. 그거 저 어떻게 번호번호야? 어. 아, 테트리스하고 내 인생이 달라졌다. 여러분들도 테트리스. 아, 잠깐만. 모비즌 고장날 것 같아 이거. 잠깐만요. 야, 이거 박치기 이거. 아, 아 녹화 버튼 풀릴 뻔했나. 아, 큰일 날 뻔했네. 아, 저거 모비즌 어깨 가져온 거야. 아, 지금 녹화 중이잖아요, 모비즌으로.
와, 버튜버 화내다.
아, 뭔 법규버예요. 그 지하철에서 십자가 들고 다니시는 분들 같아. 테트리스 무시하시나요 지금? 엄마한테 이럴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일로라 일로. 어, 그래?
고객님의 전화기가 꺼져 있어 삐 소리 이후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됩니다.
아. 아. 아, 나중에 이럴 거예요. 꺼내 키링 왔는데 어디다 박아놓지? 야, 테트리스에 박아놓자. 테트리스에.
코하네 빡대가리.
야, 개자. 누가 빡대가리야? Fuck you 블럭 모서리로 머리 찍히고 싶냐? 아! 잠깐만, 이거 잠깐만 축소해보자. <laughs> 우와! 앞이라고 하지 마세요. 아, 죄송해요. 지금 아마 화질이 칠백이십밖에 안 될 거예요. 지금 모비즌이라. 아, 죄송합니다. 야, 모비즌도 그래도 뭐 꽤나 성장한 거예요, 이것도. 아, 좀 봐주, 봐주시죠. <laughs> 덜렁덜렁이라 하지 마세요. <laughs> Fuck you 모양으로 해서 다행이지. 만약에 내가 이거 반대 진짜 팀 모양 블록으로 해가지고 했으면 어땠을 거야. 너희들 조심하세요, 진짜. 앞꼬리 사건 시즌 쓰리 될지도 모른다고 이거.